내가 클릭률을 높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팁 하나가, 우리가 일반적인 시간대에는 경쟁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근데 약간 노출량이 떨어지더라도 클릭을 잘 받는 시간대가 만약에 보고서에서 나온다면 그 시간대만 공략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시간별로 타겟팅을 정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타겟을 해버리면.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 글로벌의 갈동선 마케터입니다. 네, 오늘은 광고주님께서 많이 물어보시고 질문하시는 품질 지수에 대한 질문을 많이 가져와 봤습니다. 제 옆에 계신 주현종 마케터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 글로벌의 주현종입니다. 오늘 이제 품질지수 관련된 제가 답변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유익하고 좋은 영상이 되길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네이버 검색 광고라면 품질 지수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도대체 품질 지수란 건 무엇인가요?
말 그대로 품질이라는 것 자체가 이 광고에 평가하기 위해서 상대적인 지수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모두 아시다시피 이제 검색 광고나 쇼핑 검색 광고를 하게 되면 네 칸에서 시작을 합니다.
아,
네, 네 칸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평균적으로 시작을 하고 최대 일곱 칸, 적게는 한 칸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품질 지수라는 게 낮으면 당연히 품질이 안 좋은 거고, 네, 일곱 칸까지 된다고 하면 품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희가 뭐 여러 가지 광고비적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좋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네. 아, 아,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릴게요. 아, 그러면 품질 지수를 꼭 신경 써야 되는지, 아니면 그 품질 지수에 대한 장점이나 뭐 이유가 있는, 쓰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품질 지수는 무조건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아,
우리가 항상 말씀하는 게 뭔가 많은 분들이 효율적인 광고를 하고 싶다. 효율적인 광고라는 거는 결국에 수익률도 중요하고 전환당 비용도 중요하지만 결국 내가 오백 원에 광고할 거를 이제 사백 원, 삼백 원 입찰가에 광고를 한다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품질 지수가 가장 큰 장점이 이제 다섯 칸, 여섯 칸 이상이 되면은 광고비가 굉장히 세이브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삼 위 입찰가가 천오백 원인데 사 위인 저는 천 원만 해도 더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정별로 아니면 캠페인 그룹별로 소재별로 품질 지수가 분명 다르거든요.
음,
같은 상품이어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김치라는 상품을 내가 파는데 그룹이 이제 다섯 개 있는데 그게 품질이 만약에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보면 똑같은 키워드여도 노출되는 순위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점이 하나 또 있었는데, 이 광고주님이 저한테 많이 하는 질문이었어요. 평균, 순위 평균 입찰가보다 좀 더 높게 설정해서 세팅을 했는데 내 광고는 왜 뒤에 나오는지 그게 궁금하다고 항상 물어보십니다.
음, 아무래도 저희가 평균치라고 이제 키워드 도구나 여러 가지 검색을 해보고 진행을 하실 텐데 그거는 말 그대로 평균치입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뭐 일 위부터 만약에 백 위까지 있다고 치면은 어떤 광고주는 이제 천 원에 일 위를 할 수도 있고요.
예.
어떤 광고주는 이 위에 천오백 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금액이 다른데 왜 순위가 다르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품질 지수가 일 위인 데가 워낙 높다고 한다면 음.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평균치로 놔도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평균치로 시작을 하면 네 칸에서 시작한다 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기존에 하고 있던 광고주분들이 만약에 대체적으로 품질 지수가 높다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래도 밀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인 거죠.
아, 효과적으로 그럼 품질 지수를 관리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품질 지수를 관리하기 이전에 이 시스템에 대해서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품질 지수는 말 그대로 클릭률이 좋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씨티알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래서 우리가 파워링크 같은 경우 굉장히 노출량이 적거나 아니면 노출이 많이 되는데 클릭이 안 된다 이러면 품질이 떨어져요.
아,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광고 상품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내려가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클릭률 자체가 높으려면 어느 정도 클릭도 많이 발생을 해야 되고 어, 구매 전환도 낮으면 당연히 훨씬 더 좋겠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쇼핑 검색에서 하는 건데, 쇼핑 검색은 말 그대로 우리가 카테고리 플러스 상품명에 의해서 키워드가 발생이 돼요.
네네.
파워링크는 우리가 만약 김치 이렇게 해서 일치 검색을 하면 우리가 김치 했을 때 노출이 되지만, 쇼핑 검색은 상품명과 카테고리가 동시에 이제 맞물려야지 내가 이 키워드가 파생이 되거든요.
음. 아, 네네.
그러면 우리가 키워드가 한 백 개 정도 파생이 됐다고 하면 여기가 분명 클릭이 나는 것도 있고 안 나는 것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불필요한 노출량이 많은 키워드는 제외를 해주셔야, 아까 말씀드린 클릭률이 만약에 노출이 일만인데 클릭이 만약에 십밖에 안 되면 클릭률이 굉장히 낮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비효율적으로 운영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불필요한 제외 키워드를 계속 필터를 해주시면 나중에 정말 클릭률도 좋아지고 구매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면 품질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확장 소재나 키워드를 많이 넣으면 품질 지수가 당연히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도 많은데 혹시 그거에 대한 답변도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용을 하는 겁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클릭률이 중요한데, 클릭률을 많이 받기 위해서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확장 소재 이미지, 뭐 블로그 리뷰, 가격 링크, 할인 이벤트 등 이걸 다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길거리에서 지나가다가 간판이 되게 화려하면 눈에 보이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간판이 막 불이 꺼져 있고 아니면 정말 칙칙하게 있거나 이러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방문할 수 있는 확률이 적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확장 소재는 그거에 의한 좀 활용성이 있는 거지 이거를 무조건 한다고 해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좋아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 꼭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확장 소재나 이런 걸 좀 더 효과적으로 이용해야지 품질 지수를 높일 수 있다는 말씀 맞으실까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조금 내가 클릭률을 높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뭐 저는 이제 팁 하나가, 우리가 일반적인 시간대에는 경쟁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뭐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는 활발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노출량도 높아지고 하니까 이제 많은 업체들이 몰리면서 노출량과 이제 경쟁력이 높아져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약간 노출량이 떨어지더라도 클릭을 잘 받는 시간대가 만약에 보고서에서 나온다면 그 시간대만 공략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아, 시간별로 타겟팅을 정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타겟을 해버리면 어떤 게 좋냐면, 만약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풀로 돌렸을 때 일만 클릭에 만약에 오십 클릭밖에 안 나왔는데 시간 타겟을 하게 되면 내가 천 클릭을, 그러니까 열 배 적게 받았지만 백 클릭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꼭 뭐 평균치가 있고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시간대를 설정해서 진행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어 많은 노출에 의해서 클릭률이 낮아지는 거는 조금 막을 수가 있으니 예산에 따라서 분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는 솔직히 일반적인 광고주분들이 잘 모르세요.
네. 네. 아.
어, 왜 그러냐면 저희는 관리를 정말 오래 해왔고 전략을 짜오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인사이트를 좀 얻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대행사를 이용해서 광고주와 이제 마케터 같이 관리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도 이제 마케터들하고 같이 관리를 하면 저는 좀 좋은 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 네이버 검색 광고는 확실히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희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모르시는 것보다 직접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전문가를 이용할 수 있으면 당연히 이용을 해야죠.
음.
오히려 큰 대기업이나 이런 데는 무조건 대행사를 끼고 진행을 합니다.
아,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품질 지수가 일곱 칸이 다 채워진다면 어떤 효과가 이- 일어날까요?
어, 일단은 관리적인 측면에서 정말 편하고요. 건들 게 없는 거죠.
아,
건들 게 없는데 어, 일곱 칸까지 채워졌다는 거는 그만큼 광고비가 내가 이천 원에서 시작했다면 한 천 원 초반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이제 환경을 구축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됐다는 건 클릭률도 좋다는 거기 때문에 광고에 있어서 웬만하면 상위권에서 정말 잘 유지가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됐다고 하는 가정하에 전환까지 잘 났다면 이거는 솔직히 더 이상 크게 건들 건 없다고 생각돼요.
음,
근데 나중에 이제 다른 경쟁업체에 밀리거나 키워드 노출에 좀 이슈가 있어서 어, 품질이 떨어지거나 밀릴 수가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품질 지수를 관리하는 게 가장 좋고요.
네.
항상 어떤 것이나 그렇지만 올라가는 데는 오래 걸리고 어렵, 어렵지만 내려가는 건 한순간이기 때문에 품질지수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음. 저희 마케터들도 간혹 시작하자마자 세 칸, 두 칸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네.
네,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 맡긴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가진 노하우를 가지고 한번 같이 협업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주현정 마케터와 네이버 품질 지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좀 유익한 시간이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품질 지수를 좀 더 개선하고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면 밑에 있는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